네, 오늘은 만데빌라를 잠깐 찍어 보겠습니다. 작년에 제가 조그만 거 두 포트를 제가 사다가, 네, 여기 항아리 어, 이사 올 때 깨졌어요. 딱 그거 놔두고 여기다 딱 심었어요. 두 포트를. 근데 작년에는 꽃이 어, 조금 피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만개를 했답니다. 어, 좀 위에다가 심어서, 네, 이렇게 걸치, 저 꼭대기에다 걸치면 엄청 이쁠까요? 네, 항아리에다 심어서 어, 이렇게 막대기를 꽂아서, 네, 고추대? 네, 꽂아서 이렇게 키웠답니다. 엄청 이쁘죠? 네, 이렇게 항아리에다가 심어서, 네, 하우스에서 우리는 키워서 참 잘 피었습니다. 꽃이 아주 멋집니다. 네, 만데빌라. 네, 잘 키우는 방법은, 네, 물 자주 주고 영양제 타서 한 번씩 주고 그래야 꽃이 많이 핀답니다. 그리고 식물은 키울 때 어, 저희는 이렇게 바짝 말렸다 한 번 주고 바짝 말렸다 한 번 주고 이런 식으로 줍니다. 네, 자주 주기는 하지만요. 꽃 필 때는 좀 물을 많이 줘야 꽃이 활짝 많이 피고 오래 갑니다. 만데빌라. <laughs> 그 다음에 어, 저희 집 화단을 어, 전에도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 저희 집 지금 제라늄이 엄청 많아요. 화단에. 어, 우리 단골 손님이 그 제라늄을 어, 많이 키우신대요. 그래가지고 비싼 제라늄도 많아요. 꽃꽂이도 잘 된다고 꽃꽂이에서 조그만 거 하나씩 갖다 드려 주셨는데 이렇게 많이 피었어요. 아주 제라늄이, 제라늄 꽃이 아주 만발입니다. <laughs> 작년에부터 키운 애들은 진짜 많이 피고요. 얘는 가자니아예요. 가자니아인데 낮에는 활짝 피었다가 오후 되면 이렇게 오므라져 있습니다. 제가 이 제라늄 꽃이 어, 빨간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고, 네, 이렇게 어, 무늬 있는 애들은 분홍색이 피네요. 이렇게. 네, 근데 우리 집에 이렇게 작년에 키웠던 제라늄은 어마어마하게 컸다, 큰답니다. 자, 제가 우리 하단에 왔는데 얘는 천일국이에요. 야생화. 네, 이렇게 안에서 일 년 내내 핀답니다. 네, 여기 얘는 어, 전에도 많이 제가 보여드렸죠? <laughs> 여기 그분이 주신 제라늄 여기 분홍색으로 핀 애가 또 있어요. 네, 자, 비치 우리대는 한 몸입니다. 요렇게 밭에다 심었더니 어마어마하고, 다음 얘는 노블이에요. 노블. 노블이 어, 얼굴이 크다 보니까 전부 밑으로 어, 하, 요렇게 내려갔어요. 얼굴이 엄청 무거운 게. 자, 얘는 레드 토즈라고 부릅니다. 레드 토즈는 에오니엄 종류에서 제일 비싼 종류죠. 근데 엄청 이쁘게 크고 있답니다. 자, 얘는 종이꽃. 작년에 사다 심었는데 어, 계속 겨울 내내 피고 지고 하고 지금도 피고 지고 합니다. 근데 <laughs> 어, 꽃씨가 떨어져서 네, 종이꽃이 여기도 이렇게 하얀색이 노란색으로 나올까요? 일단 하얀색 종이꽃이 제가 심지를 않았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꽃씨가 떨어져서 하얀색으로 변했나 봅니다. 노란색은 오, 이렇게 오므라도 노란색이 나오죠. 이렇게. 네. 근데 얘는 하얀색으로 필라나 봐요. 오, 신기하죠? 자, <laughs> 저희 집 화단이 제가 <laughs> 가꾸는 게 원래 식물을 좋아하다 보니까 화단도 하나 하우스 안에 네, 만든 게 꿈이었어요. 그런데 어, 작년에 제가 소원이 이루어졌고 예쁜 화단을 가꾸고 있는 중입니다. 네. <laughs> 선인장 종류도 많고요. 이렇게 여기도 제라늄이 네, 엄청 이렇게 많이, 작년에 조그만 거 사다가, 아니 우리 여동생이 어, 아파트에서 키워갖고 꽃이 안 핀다고 우리 집 갔다가 심어놨는데 이렇게 많이 폈어요. 이쁘죠? 그 다음에 여기는 향기 치자가 꽃이 피우고 있고요. 얘네들은 보라색 꽃들은 어, 저, 뭐냐면 아프리카 허브, 아프리카 장미 허브인데 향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계속 보라색 꽃이 핍니다. 자, 다음에 바위솔인데요. 얘는 어, 한, 여기에서 한 십 년 가까이 제가 어, 키운 아이인데 작년에 얘를 어, 다 솎아냈어요. 네, 엄청 많아가지고 솎아내, 솎아냈는데 얘가 이름이 플라밍고? 네, 플라밍고도 굳히면 엄청 이쁩니다. 네, 바위솔 플라밍고예요, 얘가. 네. 자, 저희 집 화단을 이렇게 오늘은 제가 별도로 찍을 게 없어서 화단, 화단을 제가 오늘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laughs> 네. 자, 제가 얘는 어, 레드 뷰티예요. 제가 작년에 어, 영상에다 찍어놨던 레드 뷰티.
얘는 연정 바위솔, 얘는 스트로베라. 어, 이번에 어, 제가 어, 다육이 매장, 농장을 갔는데 로얄 루비라고 새로운 품종이래요. 근데 얘가 비싸서 제가 안 사왔어요. 딱 두 포트만 사왔답니다. 로얄 루비. 네, 얘는 비싸요. 그렇게만 아시고, <laughs> 그 다음에 작년에 제가 여기다가 네, 유튜브 영상 찍느라고 문어바이솔, 그 다음에 플라밍고, 피핀, 네, 솔방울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근데 내가 여기가 여기가 문어바이솔이 뽑아서 네, 판매를 했답니다. 없어가지고. 자, 또 <laughs> 보여드릴 게 있어요. 어, 얘는 새로 나온 수입 들어온 건데요. 얘도 하나에 얘가 단가가 오만 원짜리예요. 오만 원짜리. 네, 비디베어, 비디베어. 네, 새로운 얘는 철화를 낳는데요. 새끼가 나오면. 네, 그래서 철화를 또 가져왔어요. 요렇게. 네, 얘도 얼마게요? 얘는 오만 원이 <laughs> 넘어갑니다. 네, 아주 비싼 아이라 제가 많이 못 데려오고 저희 집에서 철화가 나오나 보려고 제가 두 개만 갖고 와봤습니다. 네, 이게 뭐라고요? 네, 비디베어, 네, 철화 나온, 네, 바이솔. 네, 한 개 오만 원짜리. 철화는 더 비싸겠지요. 네, 우리 집 여기 소나 돼지나, 네, 여기다가 심어놨습니다. 네, 이쁘네요. 자, 다음 여기는 바이솔, 어, 엊그저께 유튜브에 올렸던 바이솔 작품입니다. 멋지죠? 네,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얘는 작년에 제가 어, 만들어 놓은 솔방울. 네, 저는 합식을 별로 안 좋아해서 합식은 많이 안 심습니다. 한 가지 색 바이솔을 이렇게 심어요. 어, 산에 가면 이쁜 돌이 있으니까 이렇게 데코하시면 됩니다. 이 밑에 바닥은 어, 이게 화분이 엄청 크는데 한, 한 칠십, 팔십 정도 센치 될 거예요. 근데 얘는 우리 여동생 집에서 물레방아 밑에 바닥이에요. 바닥. 이거를 음, 제가 바이솔을 심었답니다. 네. 그 다음에 <laughs> 작년에 심어놨던 얘는 피핀 바이솔인데요. 너무너무 이뻐요. 피핀이. 네, 이렇게 완전 오래돼가지고 따글따글하니 피크 피핀이 정말 이뻐요. 네, 오래된 바이솔은 정말 이뻐요. 그 다음에 얘는 주얼리예요. 작년에 주얼리를 제가 하나 만들어놨는데 엄청 새끼 많이 쳐가지고 엄청 이뻐서 네, 어떤 분이 사가셨어요. 그래서 또 얘도 피핀 바이솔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솔방울도 있고요. 얘는 선셋 바이솔.
그 다음에 작년, 재작년에 얘는 몇 년 됐어요. 제가 만들어 놓은 지가. 네, 백두산 바위솔. 이거 작년에 제가 심은 것 같아요. 유튜브 동영상 찍으면서. 근데 이렇게 이뻐요. 백두산, 아, 블랙탑입니다. 블랙탑? 네, 블랙탑 바위솔. 화분이 넘치죠? 네. 자, 저희 집 영, 화단 영상입니다. 네, 오늘은 어, 이렇게 화단 영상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얘도 어, 블랙탑인데 가득 찼는데 요거 다 솎아냈어요. 올해 우리 남동생이 네, 솎아내가지고 이제 또 바글바글 할 때까지 얼굴이 커지고 또 키웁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애들은 한 십 년 다 넘을, 넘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심어서 <laughs> 가꾼 지가. 그리고 또 바위솔을 보여드리면 얘는 어, 데니 바위솔 같기도 하고, 네, 아주 작은 옛날 옛날 오래된 종류예요. 얘는 무슨 바위솔인지 잘 모릅니다. 제가 오래된 종류여서. 그 다음에 얘는 어, 벨기에 바위솔, 네, 벨기에 바위솔입니다. 얘는 얘도 엄청 오래된 아이, 아이예요. 완전히 아직도 펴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제가 벨기에 바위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집 꾸민 화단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뒤쪽에 항아리 데코하고요. 네, 오후 돼서 영상이 그리 잘 안 나오네요. 감사합니다. 영신다육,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